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FIFINE에서 나온 유에스비 콘덴서 형태의 마이크와 그리고 가성비 좋은 마이크 스탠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FIFINE 브랜드는 제가 많이 리뷰를 했었던 브랜드인데 어, 가성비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품도 역시나 가성비가 너무나 뛰어난 제품이고요. 일단 언박싱 해보면서 구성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우선 K 육육팔이라는 모델명을 갖고 있는 유에스비 콘덴서 형태의 마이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박스를 개봉을 하면은 제일 먼저 사용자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폼 형태로 되어 있는 윈드스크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의 탁상용 스탠드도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이크 본체가 있습니다. 일단 마이크 본체와 유에스비 케이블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일체형입니다. 선 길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 길어요. 일단 선 길이도 합격이고 이 스펙상으로는 선 길이가 이 미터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가 멀리에 있어도 본체에 꼽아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이크의 형태는 마치 노래방 마이크처럼 생겼는데 보통 이런 형태로 생긴 마이크는 다이나믹 마이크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마이크는 콘덴서 마이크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은 마이크를 조립해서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마이크를 조립을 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선 마이크의 각도는 아래로 요만큼, 위쪽으로 요만큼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근데 보통 한 요 정도로 두고 쓰겠죠. 기본 구성품에 들어있는 스탠드를 연결했을 때 제 입하고의 거리는 주먹 두 개 정도 나와요. 높이가 낮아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어, 안정적인 거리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버튼은 아무것도 없어요. 마이크 gain 조절 버튼도 없고 음소거 버튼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단자도 없고 그냥 단순 무식하게 마이크 본체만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아무래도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거야 일단 음질이 좋으면은 다 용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마이크를 사용해도 좋겠지만 제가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이런 스탠드와 함께 한다면 더 좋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이제 마이크 스탠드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일단 안쪽에 포장이 스티로폼이 두툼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안전 포장이 되어 있고요. 자, 우선 첫 번째로 탁상용 고정 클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마이크 K 육육팔 같은 마이크를 설치하기 위한 거치대 아답터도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나사홀은 팔분의 오 인치 나사홀입니다. 자, 그리고 케이블 정리를 할 수 있는 케이블 타이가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 스탠드 본품인데요. 오, 들어봤을 때는 무게가 상당한데요. 꽤 묵직한 느낌이고요. 색상은 블랙 컬러에 전부 다 철제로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를 연결하는 부분은 팔분의 오 인치 나사로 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이 조임 레버가 이쪽에 하나밖에 없어요. 이 마이크의 각 축에 조임 레버가 없는 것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 장력을 조절하는 것 같아요. 일단 길이도 보시면 상당히 길고요. 제가 굳이 레버를 조이지 않아도 이렇게 움직이는 족족 고정이 됩니다. 악력이 상당히 센데요, 이거?
지금 언박싱만 해서 단순히 살펴봤는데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벌써부터 팍팍 와요. 자, 그럼 이제 이 마이크 스탠드와 이 마이크를 서로 조립을 한 다음에 이 마이크가 갖고 있는 음질은 어떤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지금은 FIFINE의 K 육육팔이라는 가성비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이크는 단일 지향성 방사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좀 특이한데 어쨌든 단일 지향성 모드를 갖고 있다고 하니까 폴라 패턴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역시나 단일 지향성 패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방위 위주로 소리를 수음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마이크 뒤쪽의 소리는 최대한 걸러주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소음에 있어서 어느 정도 억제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요. 안쪽에도 폼 형태의 윈드스크린이 내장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파열음은 어느 정도로 막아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 파, 퍼, 퍼, 파, 페, 피, 포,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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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페피포프. 네, 파열음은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 마이크를 정면으로 바로 바라보고 직방으로 쐈을 때는 아마 파열음이 굉장히 크게 들어갈 거예요. 근데 마이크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놨을 때 파열음을 보여드렸고요. 파열음이 거슬린다면 별도로 추가 팝필터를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는 별도로 뭐 플러그인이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 없이 단순히 그냥 유에스비를 컴퓨터 본체에 꼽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사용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편리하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마이크 gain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피씨에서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가격대를 갖고 있는 마이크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초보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마이크 gain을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마이크의 gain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컴퓨터의 제어판을 여신 다음에 사운드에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녹음 탭에 들어가셔서 유에스비 피엔피 오디오 디바이스를 오른쪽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속성을 클릭하시고 수준 탭으로 넘어가 줍니다. 여기에서 마이크 gain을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저처럼 주먹 하나 정도 거리일 때는 마이크 gain을 팔십으로 맞추시는 게 가장 적당하고요. 만약에 주먹 두 개 정도의 거리가 있으시다면 마이크 gain을 이것보다는 조금 더 올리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마이크 gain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의 원본 이큐 세팅이 저음이 상당히 부스트 되어 있기 때문에 원본으로 들으시면 상당히 먹먹하거든요. 지금 잠시 원본을 들려드릴게요. 자, 지금은 FIFINE K 육육팔의 원본 오디오 소리입니다. 자, 지금은 FIFINE K 육육팔의 원본 오디오 소리입니다. 자, 이 원본을 보정을 하셔야지 지금처럼 꽤 괜찮은 음질을 보여주는데, 보정하는 방법은 제가 얼마 전에 업로드했던 일 초 만에 클릭 한 번으로 오디오 보정하는 방법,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지금과 같이 음질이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 원본의 이큐 세팅이 조금 아쉽기 때문에 꼭 후보정이 들어가야지 지금처럼 괜찮은 음질을 뽑아낼 수 있는 점, 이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라이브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좀 아쉽고 지금처럼 녹음 그리고 후보정이 들어가는 영상에서 사용하기에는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도 마이크지만 저는 이 마이크 스탠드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우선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구조가 굉장히 특이해요. 보통 이런 마이크 스탠드 구천 원짜리 그런 거 보시면은 스프링 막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고 막 팅팅팅 소리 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마이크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프링 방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안쪽에 보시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철제가 보여요. 아무튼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마이크 스탠드의 각도를 변경하고 고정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바꾸신 다음에 놔두면 바로 고정이 돼요. 고정, 고정. 이 마이크 스탠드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격을 생각하면은 이런 편리함과 이런 고정력, 그리고 제 책상이 상당히 크거든요. 이 책상의 사이즈가 천팔백, 그러니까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의 책상인데 오른쪽 끝에 달았어요. 그런데도 이 마이크가 제 입까지 오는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마이크 스탠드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으로는 선정리에 있는데요. 앞전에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구성품 중에 선정리 케이블이 있었을 거예요. 이것보다 더 비싼 제품을 사신다면은 이 스탠드 자체에 선정리를 할 수 있는 커버가 있지만 이거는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손수 이렇게 묶어서 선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점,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근데 어차피 선정리는 처음에 세팅할 때 그때 한 번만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FIFINE의 K 육육팔이라는 유에스비 형태의 콘덴서 마이크를 리뷰해 봤고요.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이 후보정이 들어갔을 때는 상당히 가성비 넘치는 마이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라이브 때 원본 그대로 사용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마이크 스탠드가 저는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어, 가격대를 생각한다면은 엄청 무거운 마이크를 올리지 않는 이상 이것만큼 편리하고 가격 좋은 마이크 스탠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구매 링크는 제 아래 고정 댓글에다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상품 페이지 들어가셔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기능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리뷰한 이 마이크와 이 마이크 스탠드 두 개를 동시에 한 분에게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영상 댓글에다가 이 FIFINE의 K 육육팔 마이크에 대한 소감과 스탠드에 대한 소감, 이 두 가지 내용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랜덤 추첨으로 한 분께 보내드릴게요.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